자, 화이날 집중해서 해. 화이날 집중해서.
아니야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성환 내려, 성환 내려.
병수 good!
네, 자기 플레이해. 좋아, 자기 플레이해. 자신있게, 자신있게.
병수 형. 웬만 발밑에 안 돼, 이게.
대경 good!
주세요, 서 있어, 서 있어.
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good! 구! 구!
때려! 때려!
Good!
약하다, 약해.
왜, 왜 그건 줄 얼굴 얼굴 얼굴.
성수, 성수. 아, 진호인데 저거 큰일 났는데.
진호, 진호, 진호 좋아, 진호 좋아. 아니야, 아니야. 나 그런 거.
하지마 하지마.
태현이 형, 한 번씩 그냥 때려도 돼. 계속 때려도 돼.
나이스!
침착하자, 침착하자, 침착.
야, 화이날!
괜찮으니까 갖고 있어도 돼, 형 갖고 있어도 돼.
어, good shot good
아.
어, 진호, 진호, 진호 일어서야 돼, 진호 일어서.
shot good shot!
하나 빠져야 돼! 하나 빠져야 돼!
어, 병수 good! 태현이 더 벌려.
혜준이 형 오 분 지나 말해주세요.
응.
병수 good!
슛각 주지 마!
정원 군!
슛각 주지 마! 슛각 주지 마!
아, 군! 진호 군!
진호 교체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. 슛, 슛각 주면 안 돼! 슛각 주지 마!
사람 봐, 사람 봐!
오. 시간 조심. 멘투해 멘투.
태경
끝까지! 태경아 끝까지! 침착 침착 호흡해 호흡해. 아.
아, 뭐 하는 거야?
수비 수비 수비.
군!
아, 나이스!
대장 군!
김태경!
태경 나와 태경 태경
고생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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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생했어. 성수야 오 분 지났다. 롱볼 봐 롱볼 롱볼!
일단 잡아놔.
미끄러 미끄러 미끄러. 아.
윤호 좋아 윤호 좋아.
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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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!
윤호야 윤호 좀만 내려 좀만 내려.
아, 턴 씨발. <laughs>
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페어플레이해 경수야. 괜찮아 페어플레이해.
세트 플레이 봐, 세트 플레이.
좋아, 좋아, 좋아!
이거 윤호, 윤호 좀만 내려줘.
좋아, 좋아, 야, 좀만 집중!
Nice nice.
야, 좀만 집중하자!
야 화이날 화이날.
다리 뻗으면 안 돼!
발 뻗으면 안 돼.
다리 뻗으면 안 된다고!
발 뻗지 마.
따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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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드에서.
병훈이 형 괜찮아요?
이거
야, 됐어, 됐어, 됐어!
안 다치게, 안 다치게, 서울 안 다치게.
어, 어, 나 못 봤는데 어떻게 생겼네?
서로 박았어요. 공만 보자.
야, 윤호야! 다리 뻗으면 안 된다.
아빠. 영수 형. 윤호 형 물 먹어.
안 다치게, 안 다치게.
성환이 형 물 줘.
몇 분 남았어?
몇 분 남았어?
이 분, 이 분, 이 분, 이 분.
라스트 이 분, 라스트 이 분.
형 호흡 계속 괜찮아 호흡.
병수가 가야 돼. 병수가 자식이 뒤에. 나이스 게임.
어, 서 있어, 서 있어.
나이스.
집중, 집중!
안 끝났어, 안 끝났어. 아직 안 끝났어.
아, 집중하라, 집중!
집중해.
안 끝났어.
아빠도 좀만 참고!
맨투 봐, 맨투.
아니 집중 맞아 이런 거 잘 내줘 찬치야. 멘트 해줘야 돼 이런 거.
끌면 안 돼, 끌면 안 돼.
안전하게 안전하게.
그게 나, 그게 나. 잘했어, 잘했어. 발 뻗지 마, 발 뻗지 마.
서 있어 서 있으면 그냥 어깨 놓고.
아, 제자야, 일으켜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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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으켜줘.
이렇게, 이렇게 해서.
야, 뒷구, 뒷구, 뒷구 하나!
야 윤호야 저기 붙어 그냥. 아니 저기로 붙으라니까. 나이스 킵.
돌아, 돌아, 그렇지. 아.
야 찬치 앞 안으로 들어와줘도.
아, 이제 다 끝났어 이제.
좋아 좋아 좋아.
삼십, 삼십 초, 삼십 초. 하나 해야 돼! 다 끝났어! 끝났어.
괜찮아 괜찮아 일으켜주면서 해.
막아, 마지막까지 막아.
이제 파울 안 돼, 이제 파울 안 돼.
그렇지, 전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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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거 이거.
끝났어. 이제 오 초 남았어. 파울 안 돼! 파울 안 돼!
내려 내려.
병 서 있어, 병 서 있어. 다시 뒤에 빠지는 거 봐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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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.